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 브랜드 단지 아파트 현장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 초반 분양가에서 마이너스 이억 내려간 신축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미분양 세대를 마지막 땡처리 개념으로 할인 폭이 많이 들어갔으니까요. 브랜드 아파트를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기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아파트, 자, 부천 일 호선 서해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소사역을 집 앞에 나가서 도보 삼십 초면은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자, 주변 호재가 많은데 약 구백 세대의 힐스테이트가 한참 입주 중에 있고요. 소사역 뒤로는 재개발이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천육백 세대 정도의 브랜드 단지 아파트가 올라올 예정이라서 소사역 주변이 깨끗한 동네로 발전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땅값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제 공사 중인 천 세대가 넘는 단지 아파트 최초 측정가가 여러분 구억 오천에 잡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도 동일한 평수가 팔억대로 입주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동일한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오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억대 비싸냐고요? 주변 아파트보다는 삼억에서 대략 사억 정도 더 저렴합니다. 자, 부천에 삼, 사억대 아파트를 찾고 계신다면 나홀로 아파트를 문의 주시면 되고요. 자, 더블 역세권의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더 저렴하고 브랜드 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오억대면 여러분 가성비가 최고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건물에는 피트니스 시설뿐만 아니라 어, 주민들을 위한 휴게 쉼터도 잘 마련되어 있고 지하 주차장이 널찍한 공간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이 일도 필요 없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건물 두 개 동 삼십육 층 건물의 세대수는 백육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잔여 세대가 얼마나 남았냐면 분양 다 끝났고 이제 딱 열 세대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보실 타입 삼십이 평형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고요. 자, 햇빛까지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방, 방, 거실, 방 구조로 되어 있는 가장 인기 많은 타입 포베이 구조 오늘 볼 건데, 와, 수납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주방에 환기창도 커다랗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 브랜드 단지 아파트가 이억 할인이면 저희한테는 정말 thank you입니다. 지하철로 서울까지는 뭐 오 분 내로 진입이 가능하겠고요. 차량으로도 직선거리로 가게 되면은 오 분에서 십 분 내로 서울 진입이 가능합니다. 여러모로 교통도 편리한 지역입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내부 영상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공간인데요. 좌측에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총 네 칸 들어가 있고 전실 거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요, 팬트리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자, 시스템장으로 다 꾸며져 있고요. 여러 가지 짐 보관하기 정말 편리해 보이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문도 이렇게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방, 여기도 방, 그 다음에 거실, 그 다음에 안방, 포베이 구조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평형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자, 거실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와, 햇빛도 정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십이 평 대형 평수라서 거실 사이즈가 정말 크죠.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최초 분양할 때는 확장비랑 시스템 에어컨이 유상 옵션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마지막 잔여, 어, 땡처리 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 다 확장비, 에어컨 다 무상 옵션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쪽에 소파 자리가 될 것 같죠? 사 인 소파는 거뜬하게 들어가고요. 모든 컨트롤 장치는 이렇게 터치식으로 마련되어 있고, 자, 아파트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쪽 티비 자리인데요. 와, 백 인치 티비도 들어가겠죠? 스크린 설치해서 영화관처럼 꾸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창문은 이중창에 통창 들어가 있는데요. 자, 옆에 건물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쪽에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막힘없는 view를 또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에 주방 보도록 할 텐데요. 와, 주방 사이즈도 정말 큽니다. 수납 공간이 진짜 많은데 팬트리 공간부터 볼게요. 자, 아까 신발장 옆에도 있었는데 비슷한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주방 쪽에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냉장고 두 대 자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으로도 어, 깊은 수납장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위로도 다 수납장, 수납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옆으로도 이렇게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자, 식탁은 어디 두시냐면 여기가 식탁 등이거든요. 사 인에서 육 인 식탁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위로는 환기창이 커다랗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하부장은 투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중요하죠. 가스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인덕션 아니고요. 자, 후드도 보면 대형 후드가 들어가 있어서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 음식 하실 때 요리 냄새 바로바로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주방 옆에 다용도 공간입니다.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일러 이쪽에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 이쪽에 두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와, 사이즈 느껴지시나요? 킹사이즈 침대가 두 대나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당연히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의 발코니 공간에는 위에 보시면 자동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청소 워터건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의 대피 공간 준비되어 있고 골프백이나 낚시 가방 등 이쪽에 또 보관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안방에 오른쪽엔 욕실이고요. 어, 파우더 공간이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 계절 옷은 보관이 다 되실 것 같고요. 자, 부부 욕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은데 일체형 시스템 비데에 들어가 있고요. 유리문으로 되어 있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이 가능한 부부 욕실이었고요. 자, 곳곳에 컨트롤 장치가 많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중간방이고요. 자녀방으로 쓰시면 딱 좋겠죠? 발코니 확장이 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널찍한 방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달려 있습니다. 자, 이 방 세 번째 방인데요. 당연히 이 방에도 에어컨 달려 있고요. 바닥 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햇빛도 잘 들어오고 있고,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서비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이랑 어, 미니 화장대를 쓸 수 있는 거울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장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메인 욕실인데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요. 아무래도 아파트다 보니까 이렇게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부부 욕실뿐만 아니라 이렇게 메인 욕실 사이즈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호선 서해선 소사역 더블 역세권이죠. 도보 삼십 초입니다. 자, 초역세권의 삼십이 평형 브랜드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여러분, 총 백육십육 세대 중에 이제 잔여 물량 열 세대 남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격이 가장 싸고 햇빛도 잘 들어오는 가성비 세대 제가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이억 할인 들어갔습니다. 브랜드 신축 아파트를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영상 보시고 상담번호로 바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